이번에는 강아지 생리에 대해 한번 알아볼게요. 강아지의 첫 생리는 생후 육 개월에서 팔 개월 정도에 시작해요. 사람 나이로 치면 열두 살 정도에 해당하고요. 만약 교배를 원하신다면 두 번째 생리 이후가 적당해요. 강아지의 생리 주기는 사람과 달리 한 달에 한 번이 아닌 보통 육 개월 정도에 한 번 해요. 현재 생리 중인 쿠마예요. 쿠마는 생리를 시작한 지 팔 일 정도 되었어요. 쿠마의 소중이를 살펴보면 소중이가 부풀어 있고 피가 나오는 걸 볼 수 있어요. 생리 전의 증상은 생식기가 부풀며 자주 핥고 그러다가 출혈이 시작돼요. 강아지가 피가 난다고 당황하지 마시고 암컷의 경우 생리를 시작하는 것이니 기저귀를 채워주시면 되세요. 사람의 경우에는 생리대가 있지만 강아지는 기저귀가 있어요. 시중에서 판매하고 있는 일회용 기저귀. 이 제품은 빨아서 쓰는 기저귀예요. 원하시는 제품으로 구입하셔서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생리 중 증상은 기운이 없거나 식욕 감소 또는 우울감을 보이는 아이들도 있어요. 구름이는 현재 생후 팔 개월 정도이고 첫 생리 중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식욕이 많이 떨어졌어요. 구름이는 무혈생리라는 것을 하는데요. 무혈생리는 생리는 하고 있지만 피가 나오지 않는 생리예요. 무혈생리의 전조 증상은 일반 생리와 크게 다르지 않아요. 요즘 기운도 없고 누워만 있는 구름이에요. 무혈 생리 중인 구름이의 소중이에요. 생식기가 부풀어 있고 혈흔은 발견되지 않았어요. 생리 확인은 전에 비해 많이 부풀어 있고 기운이 없어서 알 수 있었어요. 구름이의 소중이를 살펴볼게요. 자세히 보시면 소중이에 물 같은 게 보이시는데 무혈생리의 증상이에요. 쿠마의 생식기를 다시 볼게요. 쿠마는 진한 피가 보이죠? 반면 구름이의 생식기에서는 피가 안 보여요. 이렇게 물처럼 보이는 것이 무혈생리예요. 무혈생리 중인 구름이가 교배 적정기가 되었나봐요. 확인 방법으로는 병원에서 검사를 통해 확인도 가능하지만 이렇게 꼬리의 반응을 보고도 알 수 있어요. 교배 적기 시기엔 생식기 주변을 자극해주면 꼬리에 힘이 들어가면서 좌우로 꼬리를 치워줘요. 이렇게 꼬리를 치워주는 행동은 본능적으로 수컷을 받아들이는 행동이에요. 구름아, 오래오래 같이 살자.